건강관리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웰빙을 유지하고 증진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과 전략을 포함합니다. 건강관리는 크게 다음과 같은 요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영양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일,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 등을 포함한 다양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체중 관리, 심혈관 건강, 근력 강화 등에 도움이 됩니다. 주 백오십 분 이상의 중간 강도 운동이 권장됩니다. 정신 건강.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 긍정적인 사회적 관계는 정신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필요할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방 의료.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접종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생활습관. 흡연, 과도한 음주, 불규칙한 생활 패턴 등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관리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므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